2021년 백만장자 제조기라고 불렸던 전설의 밈코인, 바로 시바이누. 그들의 마지막 목표는 단 하나, 바로 1달러입니다. 하지만 반대 입장도 많습니다. 수학적으로 불가능하다, 한마디로 꿈 깨라는 소리입니다. 하지만 그 꿈을 실현 가능하게 만들 단 하나의 비밀이 존재했는데요. 바로 시바이누를 태워서 대규모 소각 시나리오죠. 과연 시바이누는 스스로를 불태워서 1달러에 도달할 수 있을까요? 대체 얼마나 태워야 그 꿈이 현실이 되는 걸까요? 수학적으로 계산을 해보았습니다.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프로입니다. 여러분들 다들 staking은 하시나요? 장기 투자하시면서 이 staking 안 하시는 분들이 엄청나게 많더라고요. staking이 뭐죠, 여러분들? 블록체인 네트워크에 예치를 해가지고 보상을 받는 거잖아요. 네, 말 그대로 이자 받는 거잖아요, 우리가. 이 staking을 안 해가지고 보상을 놓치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더라고요. 우리의 시바이누 코인도 가능하지만요, 다양한 종류의 이 코인들의 staking이 가능하시거든요. 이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은요, 이거 staking 엄청나게 좋은 거기 때문에 정말 웬만하면 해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요거 staking 어떻게 나는 할지 모르겠다, 이자는 받고 싶은데 꽁돈은 얻고 싶은데 하는 방법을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설명란에 고정되어 있는 이 링크 누르셔가지고요, 숫자 5를 입력해서 제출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간단한 양식 적어 주시고요. 또 중요한 게 요 숫자 5번도 당연히 적어 주셔야 되지만 맨 밑에 5번에 이 staking이라고 적어 주셔야지 빠르게 안내가 가능하다는 점 인지하시고 제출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요거 꽁돈이니까 숫자 5 입력하신 다음에 빨리 받아가시면 되겠고요. 네, 차트 한번 보면은 업비트에는요, 23년도까지밖에 차트가 없기 때문에 코인 마켓캡으로 한번 봤고요. 지금 가격이 0.016원이거든요. 뭐 1달러는커녕 사실 앞에 0 하나 떼기도 굉장히 버거워 보이는 모습이죠. 당연히 대부분 투자자들은 요 가격대를 보고 1달러, 네, 당연히 희망 버릴 수밖에 없겠는데요. 하지만 여러분, 진짜 중요한 것은요, 지금의 가격이 아니라요, 이 코인의 구조 때문인데요. 왜 모두가 1달러가 불가능하다고 말할까요? 이 코인의 전체 가치를 의미하죠. 네, 시가총액이요. 이 시가총액을 구할 때 굉장히 좀 간단한데, 시가총액은요, 코인의 현재 가격하고요, 발행된 주식수, 즉 시장에 풀린 유통량을 곱하면은 이 시가총액이 나옵니다. 자, 이 공식대로 시바이누 1달러 시나리오를 좀 대입을 해보면요, 먼저 시바이누의 유통량부터 알아야겠죠. 현재 유통량이 589조 개거든요. 현재 유통량이. 그러면은 시가총액이 뭐라 그랬죠? 네, 가격하고 발행된 주식수, 유통량 곱하면은 얼마가 나올까요? 가격을 1달러로 하고요, 유통량을 989조 개 곱하게 되면요, 589조 달러가 나와요. 589조가 아니고요, 589조 달러입니다. 뭐 사실 숫자 들었을 때는 감이 안 오실 텐데 589조 달러면요, 이 전 세계, 우리나라 아닙니다. 네, 전 세계 모든 국가의 1년치 국내 총생산이죠. 네, GDP를 합한 것보다요 5배 이상 많은 금액입니다. 이 수학적으로만 봤을 때는요, 지금 상태로는 이 시바이누가 1달러가 간다? 수학적으로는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하지만 여러분, 단 한 가지의 방법이 있습니다. 유통 물량이 589조 개가 있잖아요. 그쵸? 그렇다면은 가격 곱하기 유통량인데 시가총액이, 이 가격은 우리가 1달러로 잡았습니다. 그쵸? 그러면은 하나가 남죠. 네, 유통량 단 하나의 변수가요, 이 유통량의 개수를 줄여버리는 겁니다. 그게 바로 뭐죠, 여러분들? 바로 이게 바로 소각이죠. 자, 그러면은 얼마나 태워야 될까요? 1달러가 가려면은 정확히 얼마를 소각해야 될까요? 현재 가치를 유지하면서요, 이 가격을 1달러로 만들려면요, 안타깝게도 유통량의 99.999% 이상을 소각해야 합니다. 수학적으로요, 589조 개 중에요, 이 100억 개가 남아야 돼요. 100억 개 정도만 남기고요, 전부 태워 없애면요, 1달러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만약에요, 시바이누 팀이 커뮤니티에 염원을 담아서 전례 없는 대규모 소각 메커니즘을 발표를 한다면요, 어떨까요? 이것이 바로 시바이누 1달러를 믿는 투자자들이 기다리는 단 하나의 비밀이 되겠습니다. 오늘 내용 잠깐 정리해볼게요. 첫 번째로 현재 유통량으로는 시바이누의 1달러 도달은요, 수학 공식에 의해서 불가능에 가깝다. 두 번째, 이 불가능을 가능하게 할 유일한 방법은요, 유통량의 99.999% 이상을 태워서 없애는 대규모 소각뿐이다. 세 번째, 따라서 시바이누의 미래는 얼마나 많은 양을 얼마나 빠르게 태울 수 있는가라는 소각의 속도와 규모에 달려있다. 자, 마지막으로 저는 이더리움이랑 리플 그리고 시바이누 이렇게 세 가지 코인은 좀 장기적으로 보유할 생각이거든요. 자, 리플은 현재 30% 정도 수익 구간이고요. 시바이누 코인은 본절 정도, 그리고 이더리움은 최근에 정찰병으로 포트를 좀 담아놨고요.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25년도에요, 257만 9천원에 사가지고 약 600만원 정도에 매도를 했었거든요. 약 134% 정도 수익 구간이었고요. 이때가 언제냐면은 요때거든요. 요때. 자, 여러분들 제가 차트 볼 때 뭐가 중요하다 그랬죠? 뭐 지표가 여러 가지가 있지만 볼린저 밴드와 RSI인데 볼린저 밴드 이 중심선에 안착을 했었고요. RSI 구간도 역시 뭐 30도 중요하고 70도 중요하지만 50선이 굉장히 중요하다 설명을 자주 드리고 있죠. 그래서 볼린저 밴드와 RSI 구간이 중심선에서 만나는 구간, 여기서 매수를 해가지고 여기서 매도를 한 겁니다. 왜? RSI 구간 70선을 다시 돌파를 했기 때문에. 그래서 약 130% 수익이 났었다. 그리고 리플 같은 경우는 21년도에 처음 샀었고요. 665원에 사서 1800원 정도에 팔았었는데, 네, 요때죠. 역시나 볼린저 밴드 중심선 위에서 그리고 RSI 50선 위에서 매수가 들어갔고요. 네, 요 구간을 먹었죠. 약 170%. 네, 시바이누 같은 경우는 24년도에 처음으로 매수를 했었고요. 0.013원에 사서 0.04원 역시나 볼린저 밴드 위에서 그리고 RSI 50 이상 구간에서 매수를 했었고요. 네, 요 구간을 먹었었죠. 260% 정도. 그리고 작년 11월 달에 0.02원에 사서 0.035원 역시나 볼린저 밴드 중심선 위에서 그리고 RSI 50선 위에서 매수를 했고요. 요때는 크게 못 먹었죠. 37%, 약 37% 수익을 냈었고요. 그래서 현재는 리플과 시바이누 장기적인 포트에 담아두었고요. 이더리움 역시 정찰병 포트에 담아두었습니다. 이더리움까지 2차 진입 예정이고요. 자, 이것보다 중요한 게요, 이제 코인 시장이라는 건요, 어떠한 투자든 그런데 이 섹터와 이 테마라는 게 있거든요, 여러분들. 그래서 2025년도 하반기 섹터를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순환 섹터로 AI 코인 테마로 순환 펌핑이 돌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AI 코인 섹터는요, 여러분들 지금 빠르게 좀 탑승을 해야지 이 파티를 즐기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1차 파티가 종료가 되면요, 2차 섹터로 웹3 시장과 게임 관련 테마가 급속도로 성장을 한번 할 겁니다. 그래서 2차 파티도 한번 준비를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RWA 실물 자산이죠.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요 섹터는 우리가 장기적으로 들고 갈 필요가 있겠다. 이렇게 좀 해석이 나왔습니다. 제가 이렇게 돈의 흐름 예측 지도를 보여드리는 이유는요, 단순하게 어떤 코인이 오를 것 같다가 아니라 이 섹터의 흐름 속에서 어떤 종목을 잡아야 하는지 이걸 아는 거는요, 완전히 다른 문제이기 때문이죠. 저희 커뮤니티에서도 최근에 단기적으로 수익을 냈었죠. 히포 프로토콜과 카우 프로토콜, 히포 프로토콜 56원 이하로 추천드렸었고요. 카우 프로토콜도 400원 이하로 추천드렸었죠. 주말 사이에 이제 단기 펌핑이 나오면서 히포 프로토콜은 이제 13.3% 정도, 카우 프로토콜은 31.6% 정도 단기 수익 챙겼고요. 커뮤니티에서는 종목을 구성을 할 때요, 이 펌핑의 순환 펌핑의 시기를 분석을 하고요. 예상 진입과 그리고 지지라인, 예상 보유기간과 그에 따른 목표 구간까지 구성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어차피 돈 버는 거는 여러분들 돈으로 여러분이 버는 겁니다. 커뮤니티에서 정보 공유 받으실 분들은요, 설명란에 고정되어 있는 링크를 누르신 다음에 5%의 숫자 5를 정확히 기입을 하셔서 제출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필요하신 내용 간단하게 작성을 해주시고요. 지금 대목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네, 추석이 얼마 남지 않았고요. 이 대목에서는 이 순환 펌핑 제대로 잡아가야 합니다. 순환 펌핑 제대로 잡아가실 분들은요, 숫자 5 입력해서 커뮤니티에서 빠르게 빠르게 우리 순환 펌핑 단기 수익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지금까지 5프로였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